소각 왜 놓겠어요? 이 사람들이 손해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소각이라는 옵션을 두는 거예요. 유저들이. 왜 자기네들이 팔아먹은 가격이 있기 때문에 쭉 가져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우리가 회사가 노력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줘야 돼요. 주식회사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식을 발행하고 나서 거래하는 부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니면은 뭐 새로 발행했다, 공모주를 발행했다 이랬을 때 그 공모가보다는 보통 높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렇지 않나요? 공모가보다는 보통 높아요. 대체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뭐예요? 우리가 평가를 갖다 미리 받고 이 평가에 대한 어떤 가격보다 좀 저렴하게 공모주를 매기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뭐 많이 몰리면은 따상도 가고 그렇잖아요. 저의 주식은 잘 이야기하지 않지만 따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따상. 따블의 상한가. 그 따상 가면은 사람들이 그 주식의 꽃이라고 그래요. 공모주에 공모 들어간 사람들이 따상을 맞으면 그렇게 아주 해피하다고 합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우리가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이런 비슷한 거라고 보면 돼요. 프리세일이라는 개념도 마찬가지죠. 아마 전문가들한테 얘기했을 거예요. 우리가 코인 가격을 얼마 정도로 잡았으면 좋겠니? 어느 정도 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자문 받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간에 BCL, presale 충분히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다시 파이코인으로 넘어갑니다. 제가 말씀드리는데 니콜라스 답변을 보면은 얼마 전까지 확정형으로 바뀌었다. 시스템은 어느 정도 나왔고 이제 검증자 열심히 훈련시켜서 바로 KYC에 투입하겠다. 이 의지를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높게 평가를 하는 부분이고, 얼마 전에 열받았을 때는 모더들 AMA를 진행했을 때는 가정형, 만약에 시스템이 완비가 된다면, 아직 뭐 정해진 바는 없지만 완비가 된다면 우리는 이제 슬슬 파일럿을 훈련을 시켜가지고 충분히 숙달되게끔 한 다음에 KYC를 진행하겠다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그동안 뭐 한 거냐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고요. 그래서 제가 좀 열이 받았던 부분입니다. 자, 정민몽키몽님, 사서님 하나만 여쭙니다. 지금 만약에 프리세일 참여해가지고 1, 2더로 비코레를 받으면 얼마 정도의 이득이 있는가? 쉽게 말하면은 한 개당 한 대략적으로 한 700원 정도 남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1 BCL당 한 700원 정도 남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한 160원 그 정도 이제 매입이 돼가지고 1 BCL당 160원에 매입이 돼가지고 900원에 팔면 답이 나오죠. 한 700 얼마? 한 700원 정도. 그 정도가 이제 순이익이 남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론상으로는 그렇습니다. 만약 목표가에 하달이 된다면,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잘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프리세일이라는 부분도 본인의 선택입니다. 프리세일도 본인의 선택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누구나 강요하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반쪽아빠님이 2만 개 700원이요? 그렇죠. 만약에 이제 1, 2더를 바꿨을 때를 대비하면 2만 개 곱하기 7만원, 700원 하면은 답 나오잖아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해볼만 하죠. 해볼만 하죠. 그런데 이건 어디까지나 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목표가, 이거는 시장의 원칙에 따라 가지고 될지 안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적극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airdrop만을 주구장창 이야기했던 부분이에요. airdrop은 그냥 꽁으로 얻는 것이니까, 굳이 리스크를 질 필요 없다. 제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제가 33,000을 이야기했다면 저는 사실 이걸 갖다 그냥 그대로 가져가겠다. 적어도 1.5이더 정도 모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기본적인 포지션이 그렇습니다. 제가 모은 것이 한 1.5이더 정도는 모았다. 괜찮네. 그러면 나는 그냥 5월달에 그냥 할란다. 이렇게 생각하면 마음 편한 거예요. 코인판 아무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예를 들면은 만약에 방송을 보시다가 비트코인 레전드 전망 있습니다. 프리세일 꼭 참여하세요. 이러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의심을 눈초리로 한번 봐야 됩니다. 왜 꼭 참여해야 돼요? 우리가 돈을 들이는 건 리스크잖아요. 근데 그 리스크를 난 충분히 감당하겠다면은 잘 되면은 리턴도 있는 것이고, 우리가 high risk high return 부분이 있잖아요. 항상 모든 종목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High risk high return, 이거는 불문율입니다. 다 마저 떨어지는 부분이에요. 반대로 생각해 볼 수도 있죠. 자, 대한민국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방송 들어왔습니다. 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님 오셨어요. 지금 한 150분 정도 들어오셨는데 제가 열심히 이야기를 하느냐고 인사 못 드린 분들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 부분이에요. 저는 이제 오늘 사실 비트코인 레전드보다는 여기는 이제 명확하게 지금 나와 있으니까 이제 KYC 부분을 더 강조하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대망의 파이코인 KYC 언제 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예, 박진범님이 좋아요 누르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
이제 머지않았고 결국에는 2월달 또는 3월 14일 전에 될 것 같아요. 심증은 있으나 지금 물증이 없다니까 좀 된다 안 된다 이걸 얘기하긴 어렵지만 니콜라스가 직접 등판한 만큼 이제 조만간 나올 거다라는 부분에 확실히 힘이 실린 건 맞습니다. 니콜라스 보면은 가만히 보면은 확실하지 않은 데는 모험을 걸지 않아요. 그러니까 니콜라스가 그동안 많은 사람들의 요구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등판하지 않은 거는 아직 준비가 덜 됐다라는 것의 표상이고, 이제는 본인이 등판했다는 거는 어느 정도 아웃라인이 나왔다라는 부분에 대한 어떤 반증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니콜라스가 직접 등판한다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의미가 있고, 그리고 다음 주 중에 KYC 관련 교육용 풀도모 영상을 보면은 아, 어떻게 진행이 되겠구나 이걸 우리가 넌지시 알 수 있는 부분이고, 보통 이런 것들을 갖다 만들어 놓게 되면은 얼마 되지 않은 시일에 발표를 하더라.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 예, 남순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올 한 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김정수님이 코인은 차트 분석하는데 이거 주식처럼 속성을 모르니까 그게 한계인가 봅니다. 아, 주식은 재무제표 그리고 어떤 사람들의 어떤 주식에 대한 미래 가치, 미래 먹거리에 대한 가치, 그리고 지금 현재 선반영이라는 부분, 이런 부분을 잘 보면은 주식은 답이 나와요. 그런데 코인은 반드시 그렇진 않습니다. 코인은 반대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코인은 사람들의 어떤 그래프에 대한 분석 이전에 사람들의 그 투매 심리 또는 사람들의 그 묻지마 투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주식이나 코인도 다 리딩이라는 것이 존재하지만 그 리딩이 좀 심한 데가 코인판이에요. 갑자기 여러분들 예를 들면 빗썸이나 업비트나 어떤 뭐 하루가 지나가는 그 시점에 갑자기 급등락하는 경우 보셨나요? 갑자기 12시가 됐는데 갑자기 어떤 코인이 50% 막 상승, 100% 상승 이런 그래프 보셨나요? 이거는 정말 100% 코인 리딩입니다. 리딩방에서 특정 시간에 자, 우리 이거 얼마까지 올릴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장난질하는 겁니다. 근데 보통 이제 그런 것들 보면 사람들이 아, 더 올라가나 보다 해가지고 올라탄단 말이에요. 그래서 쭉 빠져버립니다. 이것이 불과 1, 2분 사이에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5분, 10분, 30분 사이에 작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좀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달리는 말에 올라타지 말고 그리고 떨어지는 그 절벽에 손을 얹지 마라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